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2020년 4월 21일 화요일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제 태극 FM은 4.15 총선 총체적 부정선거다 두 번째 시간에 방송을 하면서 지인분께서 이번 4.15 총선 사전투표율의 허구라는 자료를 보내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자료를 제가 받고 저녁 9시 반에서 10시 사이에 방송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료를 좀 더 검토를 해 봐야 되겠다. 어제 그 자료 받은 내용 가지고는 방송을 하기에 제가 그 자료를 조사해서 제가 만든 자료 같으면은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다른 분이 조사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좀 검토를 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깊이 나름대로 분석을 해 보았는데, 정말로 참 그 팩트 중심으로 한 자료 내용을 분석을 하셨더라고요. 저 태극 FM 입장에서 볼 적에는 그러는데, 시청자분께서는 이제 어떻게 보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보내주신 분, 지인분이 보내준 그 분석 자료는 4.15 총선 사전투표율의 허구라는 내용으로 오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보내온 내용 가운데 보는 말씀이죠. 4.15 총선 사전투표율의 허구. 이분이 이제 조사를 해서 자료를 지금 정리해서 분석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읽어드리는 방향으로 방송을 해드리고 중요점만 제가 좀 강조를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께서 이 자료를 오랫동안 이렇게 비춰드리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 캡처를 해서 나름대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문제와 관련된 사실, 이거는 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료를 통계로 해서 분석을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분은 4.15 총선 사전투표율은 완전히 허구라고 하는 것을 단정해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 보신 대로 총선거인수, 실제 투표인수, 사전투표인수, 1일차, 2일차, 4월 10일, 4월 11일, 예, 투표장수, 사전투표는 3,508개소, 본투표는 14,330개소, 이렇게 분석을 하셨습니다. 사전투표 현상 분석 첫째 날 1일차 투표장별 평균 투표 인원을 나름대로 계산을 하셨습니다. 1일차는 533만 9,786명을 투표소가 3,508개니까 그걸 나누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개 투표소당 1,522명이 이렇게 한 걸로 돼 나오죠. 그러면 투표 전에 준비 소요 시간은 이제 발열 체크, 그 다음에 손소독, 비닐장갑 수령, 투표인 명부 확인, 기타 이렇게 해서 여기에는 지금 30초에서 2분을 이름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번을 보게 되면 말씀이죠. 최소 소요 시간. 예, 잘 보십시오. 2번은 적정 소요 시간. 예, 1번의 소요 시간은 30초를 기준했고 2번의 적정 시간은 1분을 기준해서 이제 판단을 한 겁니다. 예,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1일차 사전투표 분석의 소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현재 분석한 내용은 투표인 1명당 준비 소요 최소 시간 30초를 기준했을 시, 30초 기준했을 시 전국 3,508개소 사전투표소에서 아침 6시부터 오후 18시니까 오후 6시죠. 간단 없이 지속적으로 투표해도 산술적으로 약 40분 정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2번을 보십시오. 두 번째 보십시오. 적정 준비 소요 시간 1분을 기준 시에는 약 25시간 여 소요되어 허구임이 자명하다. 이렇게 이분은 밝혔습니다.
다음에 보십시오. 2일차에는 언론에는 미언급이 됐다고 하는 겁니다. 예, 투표 인원이 639만 3,214명이 3,508개소입니까? 그러니까 1,822명이 한 투표소에서 한 결론이 나온 겁니다. 1번 30초 기준했을 때, 2번 1분을 기준했을 때 잘 보십시오. 예. 그래서 2일차 사전투표 분석 소결론, 최소 준비 시간 30초 기준했을 때 3시간 정도가 더 필요하고, 또 1분을 기준했을 적에도 18시간 이상이, 그러니까 1분을 하면 18시간이 이상이 소요되어야 그 지금 발표된 사전투표 인수에 충족할 수 있음에 따라 2일차는 더 허구로 조작되었음이 자명해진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잘 보시고 이분이 판단한 내용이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은 저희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에 달아주신 내용을 가지고 저도 분석을 해보고 또 그분과 저에게 자료를 주신 분에게 연락을 해서 충분한 여러분들의 그 의문의 내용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사전투표소 1개소당 1일 12시간 내 투표 가능 인원, 그러니까 12시간이면은 아침 6시부터 12시까지 6시간, 12시, 그 1시에서부터 6시간, 그 6시간, 그러니까 12시간을 이제 하지 않습니까? 아침 6시에서. 그러면은 여기 지금 현재 포인트를 이제 전구로 좀 설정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죠. 여기 지금 사전투표 시간 30초 기준 했을 때, 1분 기준 했을 때, 이렇게 정도가 판단된다고 하는 겁니다. 사전투표소, 지방소도시, 면소재지 등 투표인원 소수지역의 경우를 고려하면 도시지역 투표는 상기에서 분석한 인원보다 훨씬 더 많은 인원이 투표하게 추정할 수 있다. 호남지역이나 세종시 등 사전투표율이 30%를 초과하는 투표지역은 상기의 기준을 적용 시 보다 더 조작에 의한 허구임이 입증되리라 이분은 이제 예상을 했습니다. 최종 결론적으로 금번 4.15 총선의 사전투표 인수와 비율은 산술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성립될 수 없는 허구임이 확실하다고 이분은 판단을 하신 것입니다. 예, 다음을 보시죠.
여기서 이제 이분이 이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은 지금 이제 거주지가 사당동인 것 같습니다. 참고사항, 제가 직접 목격한 바에 의하면 사전투표 첫날인 10일에는 금요일이었죠. 점심시간 등을 비롯한 특정 시간대에만 길게 줄이 늘어섰으나 종일 장사진을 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투표하는 인원이 처음에는 이렇게 섰지만은 그 다음에는 안 섰다. 거기 이제 지역이 삼성 2동 주민센터를 기준해서 말씀을 드렸고, 2일차 11일 토요일에는 전날보다 오히려 더 한산했음을 본인 거주 아파트 사당 2동 주민센터 기준 등에서 확인할 수 있었음. 본 투표장 1개소당 1213명이 투표했으나 1213명이 투표했으나 사전투표에는 1500명 이상이 투표했다고 하는 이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 분석하신 내용대로라 보면은 정말로 이 사전투표가 문제입니다. 사전투표가. 왜 그러는가 하면은 사전투표를 하면은 <clears throat> 사전투표를 하고 사전투표 참관인이 봉인지에다가 자기 서명 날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고서 보관소에 갔다가 개표장에 올 적에 자기가 서명한 그 봉인지에 서명한 내용하고 같아야 되는데, 지금 그 개표날 그 저녁서부터서 문제가 있었죠. 정대현 씨라고 하는 분이 분명히 자기가 자기 이름을 썼는데 개표소에 온 것은 자기의 필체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이 태극 FM 제 그 첫째 날 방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만은, 그리고 사전투표를 하게 되면은 그 투표를 제일 먼저 개표장에 오면은 제일 먼저 그거를 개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얘들은 지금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투표하고 사전투표, 지금 현재 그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박빙에서 앞서가다가 다 밀린 경우가 마지막 사전투표함을 개봉을 했을 때 전부 뒤바뀌어 버린 겁니다. 여기에는 뭐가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제 그 공병호 TV에서도 방송을 했습니다마는 미국의 그 통계학 그 전문가가 이제 그 보내온 내용에 의하면은 이거는 상수와 변수가 있는데, 상수는 뭔가 하면 본투표는 상수 변할 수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전투표가 변수라는 겁니다. 변수는 누가 손을 댈 수 있을 개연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분 그 통계의학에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애국 국민들이 안타깝게 생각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래통합당을 보면은 의총을 어제 두 번이나 했지 않습니까? 예, 의총에서 나눠진 얘기가 두 가지 내용이 주로 논의가 됐다고 합니다. 첫째는 비대위원장을 누구를 뽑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 부정선거가 이렇게 사전투표에서, 본투표에서는 부정선거를 할 수가 없죠. 본투표는 바로 해가지고 그저께 옮기는데 이렇게 보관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본투표는 문제가 없는데 사전투표 이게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전부 다 분석을 해보니까 소위 대한민국의 통계학 전문가들 그리고 분석하는 분들이 전부 부정선거 사전투표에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에서 이 부정선거 문제를 어떻게 하고 넘어가야 되느냐, 여기에 지금 두 가지 내용을 결론을 못 냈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안타까운 현실은 소위 우익진영에 있는 그 우익진영의 논객들이 양분이 돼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건 사전투표가 100% 부정선거, 태극 FM이 내세운 4.15 총선 총체적 부정선거라고 하는 것에 방점을 두고 있는 분들이 와이타임의 추북일 대표 같은 분, 이분은 어제 그 자신의 방송에서 말씀을 하시면서 제일 처음에 문제 제기를 했던 뉴스 공장의 김어준이가 그 박근혜 대통령 그 당선됐을 때 이게 그 문제 제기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어준이한테 지금 입장을 한번 설명을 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분은 이제 조심스럽게 합리적 의심이 된다. 합리적 의심이 된다. 그러니까 부정선거 쪽에 이 방점을 두었습니다. 추북일 그 대표는. 그리고 공병호 지금 현재 물론 그 미래한국당 공관위원장으로 가서 잘못은 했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 정확하게 나름대로 분석을 해가지고 막 공병호 소장께서 말씀하신 걸 보면은 100% 부정선거에 방점을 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반면에 소위 오랫동안 자유우익진영의 논객이라고 했던 분들, 정규재 대표, 대표적으로 조갑제 대표, 그 다음에 충남대 교수 했던 분, 그 김 누굽니까? 김양래, 어떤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부정적 입장에 이렇게 방점을 두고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고, 유튜버 가운데도 지금 두 진영으로 나눠져서 뭐 그 이준석의 얘기에 동조하는 유튜브도 있고, 아니다, 이거는 그 공명선거 감시단 시민단체가 주장하고 밝혀진 내용에 더 방점을 두고 있는 유튜버들도 지금 양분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 이게 말이죠. 그리고 보면은 논객들이 지금 현재 이제 한 번 어느 쪽에 자기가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 얘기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또 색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가 이번에 4.15 총선은 본투표에서는 전부 앞섰습니다. 본투표에서는 거의가 다 앞섰습니다. 지금 오세훈이하고 고민정이하고 붙었던 광진 의뢰도 본투표에서는 오세훈이가 다 앞섰습니다. 나경원이가 했던 지역도 그렇고 다 본투표는 다 앞섰습니다. 사전투표에서 전부 밀리게 된 겁니다. 그러면 사전투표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 태극 FM의 입장은 분명하게 밝힙니다만은 사전투표는 절대 없애야 되고 부재자 투표로 바꿔야 됩니다. 부재자 투표로 바꾸고, 그리고 전자개표기 이거 반드시 폐기해야 됩니다. 이번에 LG에서 뭐 중국 화웨이 거 그 입찰해가지고 이거 썼다고 하지 않습니까? 중국 거. 그리고 손개표로 시간이 좀 들어가더라도 손개표를 해서 정확하게 하질 않으면은 다음 대한민국 보궐선거나 무슨 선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마지막에 이번 이 사람들 하는 거 보십시오. 사전투표 이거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전자개표기 뭐 이라크, 콩고, 뭐 케냐, 필리핀, 독일, 프랑스 다 전자개표기 안 씁니다. 대한민국만 쓰고 있는 겁니다. 이거 반드시 폐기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제 이 부정선거 사전투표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은 저 태극 FM 입장에서는 다음 선거에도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드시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서 유종의 미로 거두어서 사전투표 폐기하고 전자개표기 폐기하는 방법까지 나가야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그 경제학자 그 누굽니까? 저기 저 얼른 그분 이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저기 그 이병태인가요? 김병태인가요? 그 교수는 이제 추비굴 대표하고 얘기를 하는 가운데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건 분명히 부정적인 내용인데 세상에는 기이한 일도 있다. 세상에는 기이한 이상한 일도 있다. 그러니까 그 넘어가자는 쪽으로 사전 투표 부정선거가 있지만은 넘어가자는 쪽에 방점을 두어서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는 정확하게 이거를 빨리 매듭짓기 위해서는 그 선거에 참여했던 당사자들, 어제 태극 FM에 말씀드렸죠. 차명진, 이언주, 김진태, 심재철, 김태우 이런 사람들이 앞서서 빨리 이거를 정리하고 다음 2022년 대선을 위해서 우리 자유우익의 국민이 단일 대우로 하나의 목소리를 가지고 그 한 덩어리로 나가지 않으면은 다음 2022년 대선도 희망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엇을 잘못했고 어떻게 됐는지 복귀를 정확하게 해서 짚고 앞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계획을 세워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 태극 FM은 오늘 2020년 4월 21일 화요일 방송은 4.15 총선 총체적 부정선거다 세 번째 시간에서 지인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4.15 총선 사전투표율의 허구라는 내용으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참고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여나 제가 방송을 하면서 잘못 지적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얘기를 해주시면은 이 자료를 주신 분하고 논의를 해서 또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오셔서 시청하시고 채팅 댓글 함께 남겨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2020년 4월 21일 화요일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 4.15 총선 사전투표율의 허구라는 주제의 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